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프로답게 최선을 다하여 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뛰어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는 일은 주님의 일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맡기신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이 프로를 넘어 플로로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회복시키는 과정 속에서 아나니아라는 인물을 선택하시고 그에게 사명을 주시는 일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 플로라는 것은 주님께 쓰임받는 경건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경건한 삶이라는 것은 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선택을 받고 주님께 쓰임받는 삶이 되기 위해선 늘 경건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경건한 삶을 요구하시고 이 경건한 자를 선택하시고 경건한 자에게 주님의 일을 맡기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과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늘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늘 경건해지는 것입니다. 거룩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해지면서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플로의 의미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경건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요, 반드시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지 우리가 주님의 뜻을 알게 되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늘 말씀 가운데 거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면서 여러 환경 속에서 그 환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양으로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돼 있어요. 그리고 주님은 우리를 알게 돼 있고 우리는 주님을 따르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의 음성을 듣는 주님의 백성, 주님의 자녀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성을 듣고 주님을 받아들이면, 주님을 우리의 안에 모시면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죠. 주님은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강력하게 역사하시고 주님과 우리는 더 친밀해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 플로의 의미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경건한 삶을 산다라는 것은 이 경건한 삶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이고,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경건한 삶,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순종으로 완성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음성을 들은 사람은 늘 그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진리를 순종할 때 우리의 영혼이 깨끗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순종과 하나님의 일하심은 비례하는 거예요. 우리는 무엇인가를 잘 해내는 프로를 넘어 이제는 우리가 플로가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늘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경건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늘 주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놀라운 비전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이 비전을 이루어 가시는 과정 속에서 우리를 경건한 사람으로, 우리를 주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으로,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으로 우리를 다듬어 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